자, <clears throat> 오늘이 삼월 십팔일. 오늘 어려운 글도 아니고 뭐 특별히 그렇게 막 짚어볼 내용이 많지 않으니까 오늘은 정말 빨리 할 거예요. 미리 예고하는데 이제 내일 모레부터 임시회 길게 진행이 됩니다. 임시 기간 중에는 제가 그때그때 판단을 해서 어, 판단을 해서 강독 스터디를 하는 날도 있고 안 하는 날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침마다 두 편, 세 편씩은 글을 정해서 올리긴 할 거예요. 링크를. 그러니까 링크만 올리는 날도 있을 거고 링크 올리고 같이 공부하는 날도 있을 텐데 링크만 올리는 날은 자율. 그때는. 그러니까 시간 되시면은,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예 빼버리면은 진짜 좋은 글을 놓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시간 되면은 그냥 자율적으로 읽어보실 수는 있게 링크는 제가 항상 올릴 거예요. 안 하는 날도. 그리고 저기 또 저쪽 동네 저 관심 가지시는 분들도 계셔주시는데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링크는 내가 올리도록 할게. 내일 같은 경우는 지금 내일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판단하겠습니다. 오늘 글은 뭐 어렵지 않으니까 빨리 볼게요. 근데 세 개 다 연관성이 있는 글로 꼽았어요. 막말, 사과. 자, 앞에 이제 이 막말에 대한 역사를 들어가지고 조선 칼럼에서 막말의 이야기를 했죠. 자, 이 뒤에 나오는 이 삼인방들, 사과값이 올라도 이 썩은 사과들 공통점이 있죠. 다 막말에 발목이 잡힌 거예요. 뒤에 나오는 글도 대통령실에 있는 분이 엄청난 막말을 했어요, 지금. 네. 말, 사과. 이게 언어의 말의 무게라는 게 뭔지 사실 뭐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이 정치라는 사람들은, 자, 첫 번째 글 볼게요. 정치는 말로 하는 싸움이에요. 말로 하는 싸움. 칼 들고 싸우는 게 아니라 말, 말로 싸우는 거야, 말로. 결국은 정치라는 게 사람의 생각이잖아. 이렇게 보면 될 거예요. 정치라는 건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하는 어떤 이상향에 대한, 우리 공동체가 어느 어떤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다는 각자의 생각을 구체화시키는 과정이란 말이야. 정치인 입장에서 봤을 때. 그쵸? 그러면 정치라는 건 결국 보다 많은 사람을 설득해서 내 편으로 끌어당겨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게 이기는 당이 집권을 하는 거고, 이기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고 대통령이 되는 거란 말이죠. 정치는 결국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말이라는 거예요. 근데 말은 또 뭐냐면은 말은 그냥 말이 아니잖아. 생각의 표현이 말이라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이 첫 번째 글에서는 그거예요. 자꾸 이제 어, 되, 되풀이는 얘기가 있지만은 니네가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고 말건 그건 중요하지 않아. 니네 마음속에서 뭔 짓을 해도 상관없어. 어, 정말 그래. 마음속에서 뭔 짓을 해도 범죄가 안 돼요. 어? 마음속에서 뭔 짓을 해도 죄가 아니야. 근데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에, 그리고 이 정치인이라는 소위 국회의원쯤 되겠다는 사람들, 대통령 비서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면 자기 말의 무게를 먼저 깨달아야 돼. 말 한 번 내뱉기 전에 세 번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어.
삼사일언이란 말이 있어요. 삼사일언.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하라. 삼사일언을 지켰다면 과연 이 사람들이 그렇게 문제가 될, 지금 이렇게 문제가 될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건 이제 첫 번째 칼럼은 그 말의 중요성, 말의 무게, 특히 정치에서의 말의 무게를 얘기하고 있는데 어렵지 않은 글이니까 좀 포인트만 체크할게요. 뭐 첫 번째 단락에서 중, 중, 좀 이렇게 유심히 볼 부분은 첫 번째 단락의 마지막 문장, 낯간지러운 위선의 언어가 차라리 그리울 지경이다. 차라리 마음에 없는 위선적인 말, 마음에 없는 칭찬 있잖아요. 차라리 막말보단 그게 더 낫다는 얘기야. 진짜 너네 지금 말 가지고 싸우는 게 이게 도가 너무 지나쳤다는 거지. 차라리 낯간지러운 위선의 언어가 그리울 지경이다. 어, 이거 나도 그렇게 느껴요, 요새. 두 번째 단락. 니네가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 어, 중요하지 않아. 자, 하지만 다음에 중요한 말 나와요. 세 번째 단락. 그들의 말이 정치라는 공공의 영역에서 자, 효과와 역할, 어떤 효과를 일으키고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 그거는 차원이 다른 문제라는 거지. 여기서 내 문제이기도 하다. 이거는 여기서 나, 내는 임지연이란 사람 개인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국민으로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치인들의 말이라는 건 국민들한테 엄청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건 국민의 문제가 된다. 내 문제라면 곧 국민의 문제라는 얘기인 거죠. 그 마지막 문장에 또 나오잖아. 보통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영향을. 네 번째 단락은 뭐냐면은 정치라는 게 결국은 정치에 있어서 어떤 원래 정치에 있어서 여의도 문법이라는 건 뭐냐면 마음에 없는 칭찬, 마음에 없는 말 이런 거거든. 그쵸? 근데 극단적인 갈등을 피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어, 의례적인 말, 마음에는 없을지언정 의례적인 말을 통해서 서로의 충돌을 갖다가 막아주는 효과. 어떤 그래서 공공불로서의 정치가 작동하게 한 의례, 의례적인 말들. 어, 이게 기본적으로 정치적인 언어라. 우리가 정치적인 수사란 말을 많이 쓰는데 정치적인 수사가 대표적인 게 이런 거예요. 속으로는 아, 너 이렇게 생긴 게 개떡같이 생겼어. 일지언정 겉으로는 어우 참 인상이 좋으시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속에서는 네 부탁 절대 안 들어줄 거야. 네가 얘기한 제안 절대 안 받아들여. 거절이야 하면서도 겉으로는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차라리 거짓말에 가까운 게 어떤 정치적인 언어라는 건데 요새는 그것도 실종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엊그저께 봤죠. 뭐죠? 삼김시대, 손편지, 품격. 어, 삼김은 솔직히 서로 되게 싫었을 거예요. 뭐 죽기 직전에 아마 다들 화해하셨겠지만 특히 김영삼, 김대중은 평생의 라이벌이자 철천지 왼수나 마찬가지인 사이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서로 손편지 주고받고 웃으면서 악수를 하고 그런 어떤 겉으로나마 보이는 품격이라는 거. 최소한 막말은 없었거든 그때. 진짜 그러고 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을 해봐도요. 삼김시대 그 정치 때 막말이라는 건 발을 못 붙여요. 그때 말은 정치적인 언어가 좀 고급적, 고급스러웠고 품격이 있었단 말이야. 설령 그게 거짓말일지언정. 근데 지금은 너무 솔직해서 탈인 건지 몰라도 말을 막 뱉어낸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달로 넘-, 페이지 넘어가서 자, 중요한 표현 났습니다. 언어의 수행성. 자, 우리가 언어학이나 아니면 우리 학교 다닐 때 언어의 어떤 기능에 대한 걸 많이 봤을 거예요. 언어는 뭐 표현의 기능도 있고 감정을 전달하는 기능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 수행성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이제 중시해야 돼요.
이 막말이 위험한 이유가 뭐냐면은 말이 그걸로 안 끝나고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세상을 바꿔버리는 그 수행, 뭔가 역할을 한다는 거야. 입을 떠나버린 말이 뭔가 역할을 한다는 거죠. 내 전에 그런 얘기했죠. 인디언들 속담에 그런 게 있다고. 어떤 소원을 갖다가 어떤 말을 만 번 되풀이하면 현실로 이루어진다. 그게 언어의 어떤 수행성이라는 거야. 어떤 종교적인, 단순히 종교적이고 이런 게 아니라 뭐 기도하면 이루어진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 언어를 갖다 계속 만 번 되풀이한다는 건 뭐야. 그러면서 인해서 본인 스스로 거기에 몰입이 되고 집중을 하게 되고 내 생각이나 행동이 바뀌게 되고, 예를 들면 내가 어 뭐랄까 뭐 그래 뭐 뭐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뭐 등수를 올릴 거야. 뭐 예를 들면 이를테면 그런 거야. 학생이라면 그걸 만 번 되풀이 한다는 거는 그 말이 곧 현실에 말의 힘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조금 어려운 표현일 수도 있는데 말은 현실을 반영하고 묘사, 바, 단순히 현실을 비추는 거울인 그냥 수동적인 입장을 넘어서 가지고 현실을 이해하고 인식하고, 자, 그 다음 다음 문장에서 개입하고 실천까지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라는 것은 현실을 갖다가 반영하고 묘사하고 어떤 거울 같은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을 통해서 현실에 대한 생각을 가지게 되고 그 생각이 생각으로 안 끝나고 행동으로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언어의 수행성이라는 거거든요. 현실에 개입하고 실천하게 된다. 그러니까 결국은 말이 나중에 뭐가 된다? 칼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자, 이미 우리 정치는 굉장히 양극단화되고 분열화돼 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극단적인 극렬 지지층, 강성 지지층이 어필하기 위해서 마음에 없는 말을 할 수도 있어. 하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알 길이 없어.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뱉은 막말이 한국의 정치 문화를 망가뜨리고 있다. 여기 또 나오죠. 언어의 정치적 수행성. 이 말에, 정치는 말이라는 거 굉장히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언어의 정치적 수행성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자, 이게 별것 아니지만 내가 짧게 얘기할게요. 이거는 사실 약간 야사예요. 정사로 확인되지 않은 사실인데, 아까 이제 삼김 얘기를 했는데 삼김 중에서 이제 대통령했던 김영삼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이 내가 몇 가지 얘기했을 거예요. 예를 들면은 김영삼 대통령이 최대 잘한 게 뭐라고 그랬죠? 군부 독재 종식시켰죠. 하나에 갖다가 하룻밤에 날려버려서 별들 싹 떨어뜨렸어요. 그리고 금융실명제 했던 거, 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김영삼 대통령이 말년에 가가지고 이제 좀 말년이 안 좋았어요. 뭐 때문에? 아이엠에프 때문에. 아이엠에프를 불러왔잖아. 그리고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됐죠. 근데 이 아이엠에프를 불러 일으킨 게 이거는 정사는 아니에요. 근데 카더라 통신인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김영삼 대통령이 말을 좀 세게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은 일본 애들이 이제 그 시절에도 벌써 이십 년 전인데 그때도 자꾸 독도 도발하고 이게 깜짝깜짝 거렸단 말이에요, 얘네가. 그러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하루 화가 났어. 그래서 일본 이놈의 자식들 버르장머리를 좀 고쳐. 이 버르장머리 워딩은 실제 했단 말이에요. 김영삼 대통령이. 이거 일본 이 새끼들 버르장머리 좀 고쳐야 되겠다. 니네 버르장머리 고치겠다 했는데, 자, 버르장머리는 실제 한 말이에요, 대통령이. 근데 김영삼 화가 나가지고 일본 새끼들 한마디 했어. 그런데 아이엠에프를 불러온 게 이 말 한마디였다는 얘기가 카더라 통신으로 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 말이 일본을 굉장히 자극을 했다는 거야.
이미 김영삼 대통령이 잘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건 잘한 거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게 일본을 자극했고 일본이 어쨌거나 우리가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를 맞을 때만 해도 뭐 지금도 그렇지만은 금융 강국이었고 일본이 돈줄의 흐름을 갖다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살 수도 있었는데 일본이 더 꼬라지 나가지고 그래 한국 니네 한번 엿 한번 먹어봐 해가지고 돈줄기 어딘가를 틀어 막아버려가지고 이 꼴이 났다는 얘기도 야사처럼 흘러나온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뭐냐면 아이엠에프를 그 얘기하면 너무 기니까 짧게 얘기해요. 아이엠에프를 불러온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본은 결코 우리한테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거지. 근데 그때 대통령이 김영삼이었고 김영삼이 김영삼 대통령이 일본에 굉장히 강경한 태도를 취했던 게 일본의 어떤 일본이 우리를 안 도와준 계기가 아니야 이런 얘기도 있을지언정 있, 있, 있던다는 거죠. 어쨌건 이 언어라는 거, 정치인의 말이라는 거 그러니까 무서운 거야 솔직히. 한나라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 단락 말의 차원을 넘게 된다. 그렇죠? 뭐 이거 우리가 여러 번 봤던 거고 지금 뭐 다 적밖에 없죠. 서로 죽였다. 자, 그러면서 역사 속의 얘기 두 가지를 꺼내온 거야. 역사 속에 최대 악마가 둘 있어요. 그게 바로 히틀러, 나치 히틀러, 그리고 스탈린, 소련의 독재자 스탈린. 히틀러나 스탈린이나 공통점이 뭐예요? 사람들 너무 많이 죽였어요, 진짜로. 그래서 이 다음 단락에서 나오죠. 아, 여기 좀 짚고 넘어갈게요. 목함지뢰 희생자를 야비한 조롱의 대상으로 삼고, 이거는 진보를 비판하는 거야. 이제 극렬 진보. 목함지뢰 북한이 흘린 그, 그 비 많이 와가지고 북한에서 흘려보낸, 흘려보낸 건지 저절로 떠내려온 건지 그 나무 안에 들어있는 지뢰 때문에 그때 막 발목을 잃는 군인들이 나오고 그랬거든. 근데 그 희생자를 조롱한 게 뭐냐, 이제 진보 진영 중에서 약간 쓰레기 진보들이 그랬단 말이야. 두 번째, 국가폭력의 희생자를 빨갱이로 모는, 이거는 보수 진영의 쓰레기들. 국가폭력의 희생자 대표적인 게 오일팔 희생자라든지 아니면 저기 제주 사삼 사태 희생자들, 이런 사람들 희생자를 갖다가 그냥 공산주의자로 모는 막말. 이거 양쪽 다 양비론으로 비판한 거야. 예. 양쪽 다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나치즘, 스탈리즘, 히틀러나 스탈린이나 아우슈비츠는 들어봤을 때 이 굴락은 뭐냐면은 소련의 강제 노역 수용소, 강제 노동 수용소를 굴락이라고 그래요. 뒤에 또 굴라크라고 이렇게 표현을 다르긴 하는데 이거 좀 잘못 쓴 것 같아요. 굴락, 굴라크 똑같은 거야. 자, 그래서 그 다음 단락에 보면은 자, 나치나 스탈린이나 뭐냐면은 말을 통해서 대중들을 선동을 했단 말이야. 말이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일반 국민들한테 엄청난 영향을 미쳤고, 이때는 여러 가지 상황이 결합된 거지만 특히 나치즘이 유행했을 때 독일 같은 경우는 일 차 대전 끝나고 정당만 수십 개, 수백 개가 생기고 온 나라가 혼란에 빠졌고 경제적으로 개판이 되고 하니까 국민들이 강력한 독재자에 기대게 됐단 말이야, 심정적으로. 또 그런 이유 때문에 지도자의 말 한마디가 굉장한 무게감을 가졌는데, 그래서 나치 때 독일 국민이 단체로 미쳤던 거고 소련도 그랬던 거고 어떤 집단 광기로 갈 수 있다는 그 위험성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표현하는 게 뭐냐면은 끝에서 세 번째 단락 거기 보면은 나치가 유대인을 박멸해야 될 기생충을 묘사하고 나오고 있죠. 자, 야만의 역사로 성큼 다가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다음 단락에서 지옥문을 굴라크로 가는 지옥문을 활짝 열고 똑같은 거야. 야만의 역사로 한 걸음 다가가고 지옥문을 활짝 열고 말이 결국은 이렇게 엄청난 어, 영향을 끼친다는 거. 말이라는 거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전파가 되고 받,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걸 갖다가 또 받아들이게 되고 그게 행동으로 가게 되고 한 사회를 갖다가 지배를 하게 될 수도 있다. 그 말의 무서움을 갖다가 한번 생각해 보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이 다음 단락이 나오죠. 이 막말의 정치학이 보통 우리 같은 보통 평범한 시민 국민들의 일상의 삶까지 파고든다. 그래서 뭐야, 배현진 의원 돌로 테러 당했죠. 이재명 어, 칼로 테러 당했죠. 이런 게 실제로 이 뒤에서 또 나올 거야. 이제 그런 게 위험하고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정치에서 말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그걸 한번 좀 살펴본 글이었고요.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글 사과 얘기예요. 자, 사과값 주의할 거. 사과값이 아니라 사과, 사이시옷. 사이시옷 우리가 띄어쓰기, 저기 맞춤법의 끝판왕이 바로 사이시옷이거든. 맞춤법에서 제일 어려운 게 사이시옷이에요. 국어 공부해봤으면 알 거야. 자, 사이시옷 진짜 어려운데 여기 사과값이 아니라 사과값. 사이시옷 들어간다는 거 보고요. 자, 앞에 나온 사과 뒤에 사과 다르죠. 아, 아니, 여기 앞에 나온, 어, 앞에 나온 사과 뒤에 사과. 앞에는 먹는 사과야. 뒤에는 썩은 사과, 제대로 되지 않은 사과는 안 먹는다, 받지 않는다. 언어 유희를 약간 쓴 글이고, 뭐 그걸 어렵지 않고 다 아는 내용이니까. 뉴스 관심 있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공천 막바지로 가면서 지금, 자, 그러니까 평상시에 진짜 참 착하게 살아야 돼. 장예찬 씨 같은 경우는 짧게 얘기할게요. 젊은 친구인데 나름 정치적 욕심도 있고 좀 나름 인기도 있나 봐. 근데 이 사람이 정치하기 전에 페이스북에 올린 말들이 문제가 돼서 발목을 잡는 거라. 그러니까 두 분도 나중에 정치를 하시고 싶으시면요, 간단합니다. 에스엔에스를 아예 하지를 마세요. 어, 아예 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참 웃긴 게 뭐냐면 이게 사회가 디지털화 되고 이렇게 기록이 다 남으니까 인터넷 세상이 되다 보니까 어딘가에 내 기록이 남아 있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절대 내 이게 막말한 사람들을 옹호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딨어. 아무도 없어요. 깨끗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진짜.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선까지 봐줘야 되느냐 이런 얘기도 있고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인데, 자, 하여튼 그런 논, 논외니까 여기서는. 자, 첫 문장 사과. 이거 우리가 먹는 사과예요. 사과, 우리가 먹는 애플. 뒤에 사과. 이거는 스미마센 그 사과야. I'm sorry. 사과, 사과. 약간 좀 억지스럽긴 하지만 이 두 개 사과를 갖다 붙여가지고 이제 글을 썼어요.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서 뭐 도태우, 장예찬, 뭐 조수연, 뭐 정봉주, 뭐 양문석, 지금 요새 지금 뉴스를 장식하는 사람들의 말 논란들. 자, 두 번째 단락의 첫 문장. 이 표현은 좋아요. 때늦은 사과는, 자, 여기서 말하는 사과는 apology, apology. 그러니까 결국은 뭐 I'm sorry야. 자, 때늦은 I'm sorry는 국민의 입맛. 왜 입맛이라는 표현을 썼을까? 먹는 사과를 갖다 비유를 들었기 때문에 입맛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먹는 사과를 얘기했기 때문에. 때늦은 사과는 국민의 입맛을 맞추지 못했다.
우리가 전에 한번 살펴봤던 건데 진정한 사과의 조건 여러 가지, 이거 좀 약간 전에 봤던 거랑은 다르게 표현한 것 같아요. 자, 세모 들어가 있는 거. 자, 후회 표현, 책임을 인정, 제대로 된 보상, 재발 방지, 용서 간청, 진심을 다해서 잘못을 인정해라, 변명하지 마라. 그리고 구체적으로 내가 뭘 잘못했는지 설명을 해라. 그리고 정확하게 보상을 제시하고 다시는 이런 짓 안 하겠습니다. 대책을 약속하고 간절하게 요청을, 용서를 청해야 된다. 그런데 이 다음 단락에서 얘기했죠. 이들의 사과는 뭔가 하나씩 다 빠져 있다는 거야. 그쵸? 남의 언론 핑계를 댄다든지 아니면 아, 나는 그런 적 없다고 책임을 회피한다든지 제대로 어? 자, 내가 사과를 하려면 그 내가 잘못한 사람한테 사과를 해야 되는데 자, 자유한국당 의원한테 사 이게, 이게 무슨 사과야 이게. 그죠? 제대로 된 사과를 안 하고 이런 제대로 된 사과의 조건을 갖추지 못했다는 거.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다음 단락에 이제 마지막 단락. 자, 이렇게 사과하면 용서 절대 못 받는다는 거야. 자, 이게 참 뭐 중요한 말이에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알아야 될 게 사과는 가해자가 하지만 용서는 피해자가 하는 거다. 항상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우리가 사과를 할 때는 피해자의 입장을 생각해야지 진정한 사과가 된다는 거야. 내가 나불나불 그냥 입으로 나불나불 죄송합니다, I'm sorry, すみません 한다고 사과가 아니라 피해자가 인정을 하고 납득하고 받아들여야 그게 제대로 된 사과라는 거지. 근데 지금 이 막말 퍼레이드 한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제대로 된 사과를 안 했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용서를 안 한다는 거죠. 강원래 알아요? 강원래 옛날에 클론 강원래 참, 아유, 이 아저씨. 자, 벌써 이게 이십사 년 전 일이야? 그런 이천 년도 그랬으니까. 자, 이 강원래 가해자가 사과했었다고 말하고 다니면 평생 그를 원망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게 뭐냐면 진짜로 제대로 사과를 해서 피해자 용서를 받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 뭐, 어, 뭐 지나가다가 이 사람 차를 긁었다는 거하고 아니면 이 사람의 마음의 상처. 강원래 같은 경우는 평생 불구가 됐잖아. 차원이 다르긴 하겠지만, 자, 이 말이 중요해요. 잘못된 사과는 안 하는 이만 못한 거야. 잘못된 사과는 차라리 하지를 말걸. 상대의 원망과 상처만 부른다. 그렇죠? 그리고 사과값 지금 엄청 비싸요. 자, 사과값이 아무리 올라도 너네가 하는 썩은 사과는 아무도 안 먹는다. 약간 좀 말장난 친 글이에요. 자, 그 다음 달, 그 다음 문장 볼게요. 어, 이거는 뭐, 이걸 고른 이유가 뭐냐면 오늘 아침에 거의 모든 신문이 다 이걸 다뤘고, 자, 약간 정치적인 글일 수가 있는데, 중앙일보를 비롯한 보수 언론에서도 이거는 너무 나간 선을 너무 넘은 발언이다. 이거 잘라라. 자, 제목, 사과를 끝낼 일 아니야. 뭔 얘기죠? 물러나라. 자르든지 네가 스스로 그만두든지 물러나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한국일보 사설인데 중앙일보도 오늘 아침에 예, 아웃시키라고 지금 얘기를 했어요. 보수 언론도 이건 아니야. 자, 보수 언론도 언론이에요, 기본적으로. 이건 언론에 대한 테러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건 용서 못 받을 발언입니다. 얼굴 익숙하죠? 옛날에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진행하던 아저씨예요. 황상무.
자, 다 읽어보셨을 테니까. 물론 이제 참고로 말하자면 이 사건이 이제 팔십팔 년도, 이제 한 가지 오해하지 말 거는 이게 이제 그 보안사, 정보사령부, 이제 당시 보안사죠. 보안사 이제 군인들이 이제 이 테러를 저지른 건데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군인들은 절대 이런 짓 안 합니다. 팔십 년대 이날 진짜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 일이에요. 이때만 하더라도 이런 시절이었어요, 진짜. 두 분이 태어나기 전에 이런 야만의 시절이었어. 근데 지금은 이런 일 절대 안 일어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얘기를 해주자면은 지금 엠비씨가 용산에서 제일 미워하는 언론사예요. 엠비씨가. 어, 엠비씨가 굉장히 좀 비판적인 언론을 많이 쏟아내고 있어. 그러니까 이제 기자들하고 밥 먹는 자리에서 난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러니까 생각이 아니 케이비에스 앵커 출신으로 청와대 갈 정도 사람이면은 진짜 뭔가 말을 뱉기 전에 세 번까지는 아니어도 한 번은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까? 이렇게 걸러내지도 않고 이런 말 뱉어가지고 결국은 지금 이 사람 입, 혀, 새치 혀 때문에 지금 총선 다 말아먹게 생겼다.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 한참 신나게 올라오고 있다 다시 떨어지고 있는데 그 두 가지 이유가 뭐냐면 런종섭 알죠? 이종섭 국방부 장관 갖다 호주 대사로 보내버렸죠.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피의자를 갖다 호주 대사로 보냈어. 자, 런종섭이랑 이 사람 입 때문에 지금 일주일 사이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서울에서만 십 퍼센트가 까졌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국회의원 출마 국민의힘 후보들이 먼저 나서가지고 얘 좀 어떻게 좀 해봐 제발. 선거 날리게 생겼어. 지금 그러니까 정치라는 게 이런 게 무서운 거야. 이 사람의 말 한마디로 지지율이 몇 프로가 오가고 금배지 몇 개가 여기서 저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만큼 말이 무서운 거라는 거야. 그래서 엠비씨가 이제 비판적인 보도를 하니까 이제 말도 싸가지 없겠어요. 엠비씨는 잘 들어 하면서, 물론 이제 이 사람은 기자로서 고참이니까 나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후배 기자들이니까 반말했겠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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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엠비씨 잘 들어. 그러면서 이 팔십팔 년에 오홍근 테러 사건을 갖다 언급을 한 거예요. 이걸 언급한 것 자체가 엄청난 실수를 한 거지. 바로 농담, 농담 이게 무슨 농담이야, 그쵸? 자, 언론, 자, 이 첫 번째 단락의 맨 마지막 문제, 언론 자유에 대한 심각한 위협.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보수 진보할 것 없이 모든 언론들이 다 이거는 야, 너 저 말 너무 너 선 넘었어. 안 돼. 라고 지금 경고를 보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참고로 이제 <clears throat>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나오죠. 이 당시 오홍근 이제 기자를 갖다가 이제 테러한 건데 오해하지 말아요. 지금 군인들은 절대 안 이럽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 시절만 해도 진짜 군부 독재 시절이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했던 거야. 지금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지. 백주 대낮에 이런 태도를 들었어. 근데 이걸 갖다가 사십 년 전 일을 꺼내면서 협박을 했다는 게, 자, 이 글을 내가 고른 이유는 뭐냐면 이 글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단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줄이에요. 첫 번째. 아까 말했죠. 아까 말한 거랑 같은 맥락이야. 말이라는 거는 내가 뱉어서 끝나는 게 아니야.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미쳐버린다는 거예요. 다 일부 극단적 정부 지지층의 테러 시도를 자극할 수도 있다. 이게 위험한 거야. 평범한 보통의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솔직히 무슨 회칼 테러 얘기를 한다고 따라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 그런데 하, 세상에 정상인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또 이게 또 따라하는 놈들이 나온다고. 그래서 이게 위험하다는 거야. 일부 극단층의 테러 시도를 자고했을 때. 두 번째, 이 사람이 다른 직책도 아니고 시민사회 수석이에요. 청와대 보면은 수석들이 여러 개 있어. 민정수석부터 무슨 수석, 수석, 뭐 다 많아. 뭐 여성가족수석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많아. 뭐 국방수석 이런 게, 안보수석 이런 게. 시민사회 수석은 우리 말 그대로 사회 통합을 위해서 노력하라고 앉혀놓은 자리인데 사회적 혐오를 해소하는데 힘써야 될 시민사회 수석이 기자들하고 밥 먹다가 회칼 얘기를 했으니 제가 보기에는 아, 이런 말 한다고 제가 회칼 타러 당하진 않겠죠? 미친놈입니다. 미친놈 이거. 예, 제정신 아니에요. 예, 지금. 그래서 지금 여당에서 지금 난리예요. 여당 후보들이 지금 뒤에 나오죠. 한동훈 지금 한동훈 위원장, 어, 여기 나오네. 한동훈 안철수 의원 지금, 지금 난리 나죠. 지금 선거 망하게 생겼어. 이 사람 하나 때문에. 그리고 오일팔에 대한 망언도 했었고요. 자, 자, 이 글에서 또 건자들 한 문장이 이제 중간에 나와요. 마지막 단락의 세 번째 문장. 대통령실 수석. 대통령 수석의 말 한마디는 대통령의 철학과 입장을 대변하는 것으로 해석되기 마련이니까 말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 삼, 사 이런 세 번 생각하고 말하세요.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자, 이런 시민사회 수석을 그대로 두는 건 안 자른다는 건 말도 안 된다. 잘라라. 이런 잘라라 얘기해요. 모든 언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언론이 잘라라 잘라라 하고 있고, 아까 나오기 전에 뉴스를 보니까 결국은 자진사퇴. 자르는 건 이제 대통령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하겠죠? 자진사퇴로 지금 가닥을 맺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도 그래. 솔직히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자기 자리가 날아간 거잖아요. 솔직히. 이런 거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